서울 일부 지역 집이 모자랍니다. 관악구, 중구, 영등포구 등 서울 5개 구 주택 보급률이 90%도 안 됩니다. 겉으로 보면 집이 많아 보이는데 왜 집이 부족할까요? 답은 고시원과 쪽방. 집으로 잡히긴 하지만 실제 주거 환경은 매우 열악합니다. 작고 낡고 위험한 공간. 통계상 집은 맞지만 살기 좋은 집은 아닙니다. 문제는 서울만이 아닙니다. 경기도 하남, 고양 등도 주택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서울과 가깝지만 주거 인프라는 뒤처졌습니다. 출퇴근은 서울로, 집은 외곽으로, 사람은 늘고 집은 부족. 그래서 벌어지는 현상은 전세난 월세 폭등, 원룸 대기줄, 주거 불균형이 더 심해집니다. 집이 많다와 살 집이 없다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더 많은 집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집, 그리고 지역 균형 개발, 서울과 수도권, 주택 부족. 이제 통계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현실입니다.